변비 성향으로 조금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안녕하세요. 한방백숙TV의 김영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해독을 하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하는 과정에서 매우 심한, 매우 불편한 변비가 오는 원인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어트를 할 때 또는 해독을 하시는 과정에서 너무 불편한 변비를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의 체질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B에서 해당하고 종종 A의 경우에서도 이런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먼저 허약하셔요. 그냥 이분을 묘사하는 단어에 허약이란 단어가 어울립니다. 그리고 피부는 하얀 톤, 그 다음에 사실 뚱뚱하지가 않으세요. 그냥 가볍게 본인만 아는 가벼운 복부 비만이 있고 인바디를 해보면 마른 비만인 경우들이 있으십니다. 기본적으로 좀 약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의 여성분들이 많이 있죠. 자, 그리고 이런 강력한 변비, 강력한 대변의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B에 해당하게 된다. 네, 단어를 붙이자면 튼튼이란 단어가 적용이 되세요. 그리고 피부는 위에서 말씀드렸던 흰 피부보다는 약간 노랗거나 약간 어두운 계열의 피부톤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중증의 복부 비만, 누가 봐도 뚱뚱하다라고 인정할 수 있을 만한 이런 몸을 가지고 계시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보통 이런 강한, 매우 불편한 바스가 높은 변비를 호소하시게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먼저 A 체질의 이런 분들이 다이어트 하거나 해독하는 과정에서 변비를 호소하실 때는 대부분 이런 경우예요. 자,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이어트랑 해독의 적응증의 첫 번째 적응증에 해당하지 않으십니다. 이런 분들은 원래 적게 드세요. 남들이 한 숟갈 더 먹으라고 해도 이거 먹으면 바로 탈나기 때문에 원래 잘 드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원래 처음부터 매우 강력하게 식사 종류를 조절을 해주셔야 해요. 이런 분들은 식사 티칭이 다른 분들도 중요하지만 특히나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분들 중에 하루에 원래 두 끼 먹거나 원래 평생 동안 세 끼 먹으셨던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분들은 또 식사량을 이렇게 줄이게 되면 두 끼를 먹게 하거나 한 끼를 먹게 하면 그 안 먹은 공복 시간을 버티지 못하십니다. 기본적으로 허약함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하루에 두 끼나 세 끼 정도를 드시게 하는데 식사의 종류를 아주 강력하게 변화시키도록 하고, 그리고 영양을 보충해주는 쪽으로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이어트나 해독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식사량은 그냥 유지하는 상태에서 도와주는 쪽에 제품들이나 아니면 처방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제가 항상 요 식단표에서 꼭 많이 드셔야 한다, 주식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요 왼쪽 계열의 고기, 그 다음에 98%의 치즈, 그 다음에 생선, 계란, 요것들을 제가 주식으로 삼으시면 된다라고 많이 안내를 해드리죠. 하지만 이분들 고기 원래 잘 못 드십니다. 이분들 제가 열심히 먹으라고 해도 잘 안 되세요. 그렇다면 한 요 정도에서 식사를 조절을 하도록 안내를 하면 되고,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음식을 완전히 끊으시게 해야 됩니다. 이런 분들은 조금이라도 드시게 하면 안 되고 완전히 100% 끊으셔야 한다. 이렇게 강조해도 몰래 드시긴 하지만 처음에 티칭을 완전하게 강력하게 티칭을 해주셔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할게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군것질과 주전부리가 절대로 안 됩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원래 적게 드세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10개를 먹는데 군것질을 2개 하는 것과 이런 분들은 원래 3개를 먹는데 군것질을 하나 하는 것은 완전히 비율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식단 조절을 아주 칼같이 해야 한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만 불량해도 이분들은 그 조금이 그 조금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초코바를 뚱뚱하고 체격이 크신 분이 하나 먹을 때와 이런 분들이 하나 드실 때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런 분들은 초코바 하나만 드셔도 바로 그날 식사 그걸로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하루 종일 드시는 것에 완전히 비건강한 당이 완전 탄수화물이 완전 과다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식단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대부분 대변이 불량해지셔도 원래 크게 불편함을 호소하진 않으세요. 그래서 실제 임상에서는 매우 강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경우는 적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소하시게 된다면 식사량을 너무 줄인 건 아닌지 또는 그 종류가 불량했던 건 아닌지를 체크해 주시는 것이 좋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가장 대변을 불편감을 아주 강력하게 호소하시는 요 B 체질의 분들이 있으십니다. 자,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문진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런 증상들을 호소를 하세요. 그래서 먼저 해독을 하던 다이어트를 하는 것과 관계없이 원래 대변을 꼭 매일 보셔야 합니다. 또는 이틀에 한 번은 꼭 보셔야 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원래 보는 그 규칙이 있는데 그것이 틀어지게 되면 네, 안 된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너무 힘들죠? 라는 워딩이 나오게 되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정해진 시간에 대변을 못 보게 되면은 그날 컨디션에 영향을 받아요. 우리 소화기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소화가 중요하고 수면이 중요하신 분들은 수면이 중요한 것처럼 이 분들은 대변이 내 건강의 지표의 1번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가스가 많이 차고 하복부 및 복부 전체가 빵빵하다, 불편하다라고 강력한 호소를 하시고 그 느낌을 내가 항상 가지고 있다, 대변을 보면 확 해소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중요한 것이에요. 임상에서는 이런 식의 워딩을 하지 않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야전에서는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모두 이루어지지 않아요. 건강도가 그냥 괜찮으신 거예요. 또는 기본적인 대장의 건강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나머지 총합의 건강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나는 불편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물어보고 요걸 물어보고 요걸 물어봐도 전부 다 저는 상관없는데요. 저는 크게 대변에 상관없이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호소 안 할 수도 있고 또 세 개 다 호소하지 않고 일부만 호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가능하다. 이런 위에서 언급한 이런 체질의 모습을 내가 이 환자분, 이 고객분을 봤을 때 이게 느껴진다면 이런 증상이 혹시 있지 않은지 체크하고 호소하지 않으시더라도 충분히 가능함을 내가 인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런 분들의 치료는 사실 첫 번째는 한약 적응증이에요. 네, 대황제로 대표되는 세노사이드 성분이 있는 약제를 통해서 대변을 좀 뚫어주면서 치료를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대황제는 이게 아니에요. 둘이 같지 않아요. 네, 그냥 이 성분이 주인공인 이런 약제가 처방된 치료를 첫 번째 선택으로 필요하고, 그러면서 다이어트 또는 해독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다. 이것이 저의 첫 번째 치료 방법이고, 저와 멀리 있다거나 그러신 경우에는 제가 두 번째로 티칭을 보통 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활에서도 관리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이런 분들이 식사량을 급격하게 줄이는 게 문제예요. 일단 줄이시면 그 건강한 효과가 나오기 전에 바로 불편감을 그냥 호소하십니다. 왜냐면 이런 분들 기름진 음식을 원래 많이 드시기 때문에 대변을 원래 그냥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그런 경우가 더 많은데 식사량을 극단적으로 줄이시죠. 또 상남자, 상여자 이런 고객분들, 환자분들께서 식사량을 아주 그냥 극단적으로 하면서 다이어트 해독을 하시는 경우에는 대변이 안 나와서 그냥 바로 불편감을 강력하게 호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앞에서 설명했던 A 체질과 마찬가지로 식사 종류를 변경시키면서 기본적으로 잘 드시는 육류 종류 그런 식단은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고기 많이 드시는 거 매우 괜찮기 때문에 이거를 알려드려야 해요. 아직도 삼겹살로 대표되는 고기는 지방이 많기 때문에 내 뱃살에 지방 많기 때문에 먹지 않아야 된다라고 아시는 분들이 매우 매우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변 상황에 맞춰서 서서히 줄여야 해요. 그분의 건강의 지표는 대변이기 때문에 대변에 이상이 있는지 아랫배에 불편감이 없는지를 체크해 가면서 서서히 진행하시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분들 대변이 원래 안 좋기 때문에 이런 보조 우리 도와주는 친구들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은 그 다이어트나 해독 프로그램에 충분한 도움을 얻을 수가 있게 되죠. 하지만 얘네들이 아주 강력한 친구들이지만 여기에 절대 신뢰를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앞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분들은 좋은 거를 넣어주든 안 넣어주든 그날 변을 못 보면 바로 그냥 불편해 하십니다. 얘네들이 도와줘서 대변이 부드러워지면서 쾌변을 하게 되는 과정이 있지만 이분들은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못 보면 바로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장의 건강을 기다려줄 수가 없어요. 체질이 그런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야 해요. 바로 불편감을 강하게 호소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처음에 관리하고 티칭하실 때는 그냥 내가 판단했을 때 이분의 바스가 높다, 불편감이 너무 높다라고 판단이 되면 그냥 변비약을 드시도록 안내하면 됩니다. 그리고 변비약은 당연히 좋지 않죠. 왜냐하면 대장을 아주 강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그 약이 다 작용하고 나면은 대장에 힘이 빠져서 그 반작용으로 대장의 운동성이 더 떨어지게 돼서 변비약은 당연히 드시지 않는 것이 좋지만, 이분들은 기본적인 건강도가 높기 때문에 안 먹는 것보다는 나으세요. 그래서 변비약의 부작용이 일반적인 분들보다 적기 때문에 괜찮다. 똥 못 싸는 것보다는 훨씬 괜찮다. 이렇게 정확하게 안내를 하면 됩니다. 물론 앞에서 설명했던 A 체형인 분들은 변비약 한번 드시면 일주일씩 설사하니까 당연히 해당되지 않겠죠. 네, 이분들 역시 식사 티칭은 마찬가지입니다. 네, 고기 많이 드시고, 치즈 많이 드시고, 생선, 계란을 대표되는 왼쪽에 있는 좋은 식단, 지방과 건강한 단백질을 드시는 것이 좋다. 역시 안내하면 되고, 오른쪽의 음식은 주의하셔야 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이분들은 기본적으로 식사량이 많기 때문에 이 왼쪽에 있는 거를 많이 드시라고 안내를 하고 식단을 섬세하게 티칭하면 실제로 잘 따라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분들은 고기를 남들이 5개 먹을 때 10개씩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이분들이 오른쪽에 있는 주의한 음식, 불량한 음식을 드셔도 내 몸에 해당하는 그 비율이 낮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부작용이 더 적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왼쪽에 있는 것을 많이 먹도록 안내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냥 굶게 하면 대변에서 바로 강한 불편감이 생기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지하면 되겠네요. 네, 정리해보면 다이어트 하면서 그리고 해독하면서 대변이 줄고 조금 변비 느낌, 내가 원래 이틀에 한 번씩 변을 봤다면 3일에 한 번씩 본다든가 하루에 뭐 2번씩 봤던 게 하루에 한 번으로 준다든가 이런 변비 성향으로 조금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질상 매우 높다, 아이고 못 살겠다, 일하는데 너무 방해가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매우 높은 불편감을 호소하시면 이 환자분을 티칭하시는 분께서 이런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걸 인지하고 있다가 그에 맞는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변 좀 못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요 첫 번째만 알고 잘못된 티칭을 하게 되면 그분들이 그냥 프로그램을 진행을 아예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알아두도록 하자라는 것이 오늘 저의 내용의 정리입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다양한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